여러분, 오래 살 준비 되셨습니까? 우리는 평균적으로 90세까지 산다고 믿고 준비하는데 100세 시대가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죠. 그동안 월 300만 원의 생활비로 노후를 맞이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면 다시 생각해 주세요. 평균 수명이 점차 늘어나면서 퇴직 후에도 최소 40년을 버텨야 하는 것이 현실로 다가왔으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40년을 버틸 만큼 충분한 자금을 확보해야 한다는 특별한 과제를 수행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퇴직살이 40년을 고민하는 콕알tv 이종범 소장입니다. 의학이 발전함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은 점점 길어지고 있죠. 통계청 발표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남성의 평균 기대 수명 약 84.3세, 여성은 약 88.7세, 점차 100세를 향해서 가파르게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수명이 빠르게 연장이 되다 보니까 단순히 퇴직 후에 10년, 20년을 생각할 시점이 아니라 40년을 준비하는 상황에 놓였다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퇴직 후에도 40년을 버틸 자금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그게 아니면 확보된 자산으로 40년을 버틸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유비무환이란 말을 믿는다면 말이죠. 퇴직 준비 과정에서 반드시 고민해야 될 화두가 있습니다. 첫째, 기대보다 길어진 노후 40년을 내가 버틸 돈이 있을까? 일반적 시각으로 90세까지 살아갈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이제는 100세까지 살아갈 가능성이 훨씬 커졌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100세까지 살아갈 경우 필요한 자금은 어느 정도일까요? 예를 들어서 매월 300만 원의 생활비가 필요하다면 1년에 3,600만 원이 필요한 셈이죠. 액면 그대로 단순 계산해도 10년이면 3억 6천, 40년이면 14억 4천의 생활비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어요. 다소 황당한 금액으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금액은 물가 상승률, 예상치 못한 의료비 등 추가적인 변수를 고려하지 않았어요. 물론 80세 사망한다면 총 생활비는 7억 2천만 원으로 줄어들겠죠. 통계청에 따르면 50대 가구주 재산이 가장 많았어요. 하지만 이 자산의 대부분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특히 본인이 거주하는 집에 몰빵 수준으로 묶여 있죠. 덕분에 실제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는 금융자산은 매우 적은 상황입니다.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50대 가구주 평균 순자산 약 5억 남짓인데 이 중에서 약 4억 2,700만 원이 부동산에 묶여 있어요. 이런 현실을 감안할 때 퇴직 후 길면 40년인데 이 기간 동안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끼고 아껴서 매월 200만 원으로 생활비를 맞춘다고 해도 순자산 5억 원으로 버틸 수 있는 기간 250개월입니다. 20년 남짓이죠. 순자산 5억 원 모두 사라지고 말죠. 물론 치명적 위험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전제에서 말입니다.
퇴직 준비 과정에서 반드시 고민해야 할 화두 두 번째, 월 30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필요한데 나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이런 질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첫째, 연금성 자산으로 국민연금, 퇴직연금, 각종 금융권에 가입한 개인연금을 들 수 있는데 어떤 연금을 가입하고 있습니까? 둘째, 기존에 가입한 연금성 자산으로 매월 받을 수 있는 금액의 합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셋째, 혹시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금융자산이나 투자상품이 있다면 그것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습니까? 세 가지 질문의 답을 모두 더해서 매월 300만 원 그 이상의 소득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퇴직과 동시에 부족한 생활비를 보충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퇴직 준비 과정에서 반드시 고민해야 될 화두 세 번째, 연금만 믿고 퇴직했다가 파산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연금만 믿고 퇴직한 사람들은 모두 동일한 실수를 저질렀어요. 연금 그 이외에 다른 자산을 확보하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였죠. 특히 국민연금만 믿고 기댄 노후가 정말 위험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국민연금은 기본적인 생활비를 해결하는 데도 부족하잖아요. 국민연금은 노후 생활비의 기초가 되는 종신연금이지만 너무 작다는 게 문제예요. 2024년 8월 기준으로 국민연금 수급자 약 833만 명, 이 중에서 월 100만 원 이상 수급자 83만 명 수준입니다. 전체 수급자의 약 10% 언저리에 불과하죠. 이런 상황에서 국민연금에 의존해서 노후 생활을 한다는 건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나이 들수록 부부 모두 병원 갈 일이 증가하고 중병이 걸릴 수도 있는 상황인데 국민연금 수령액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거예요. 그렇다면 노후 파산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세 가지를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전략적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노후 40년을 버티기 위한 자금관리 전략 포인트 첫째, 자산 배분의 다각화입니다. 재산이 많든 적든 공이 동일합니다. 자산을 분산하고 다각화하는 것은 노후준비 첫 번째 원칙이죠. 예금, 주식, 부동산, 연금 등을 골고루 분배하고 각 자산의 성격에 맞게 위험을 분산해야 합니다. 이를 이론적 제한으로 치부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특정 자산에 의존하는 것은 위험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면 저축만 고집하면 작은 이자 때문에 퇴직자산이 감소하는 속도를 늦추기 어려워요. 반면에 주식만 투자하면 시장 변동성에 따라서 이익의 기회와 손실 위험이 공존하기 때문에 이 또한 불안하긴 마찬가지죠. 이익만 담보되면 문제가 아니지만 손실이 발생할 경우 자칫하면 투자금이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부동산 관련 수익에 올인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아요. 정부의 부동산 정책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주택 보유로 인한 변동성도 그만큼 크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럼 퇴직 자산으로 확보할 수 있는 돈 나오는 주머니를 분산시켜서 위험을 헤지하는 방법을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노후 40년을 버티기 위한 자금관리 전략 포인트 둘째, 비상예비비를 확보하는 거죠. 비상금을 준비하는 문제는 잘 드러나지 않는 필수 요소예요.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상황이 수없이 발생하니까요. 특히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이 대표적이죠. 이때 비상예비비라는 작은 자산 주머니가 있다면 의료비를 해결하는 데 커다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본의 아니게 덩치가 좀 큰 자산을 허물어야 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상예비비는 최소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생활비를 확보해 두는 거예요. 북이 무너지는 건 바늘구멍 때문이라는 말을 믿는다면 비상예비비의 필요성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듯합니다. 노후 40년을 버티기 위한 자금관리 전략 포인트 셋째, 연금 외에 다른 수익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비 확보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정확하죠. 그렇다면 국민연금 외의 소득원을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데 주식, 투자, 부동산 임대소득, 프리랜서 수익, 그도 아니면 새로운 일자리를 통한 급여소득이 대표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자리 소득으로 매월 100만 원만 확보해도 가계생활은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연금성 소득으로 200만 원만 커버하면 되니까요. 혹여 자그마한 부동산이라도 한 채 있다면 부동산 임대소득도 가능하죠. 월세로 50만 원 이상의 추가 소득을 올릴 수도 있으니까요. 일자리 소득과 연금성 소득이 합해져서 매월 300만 원 이상의 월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민연금 그 이외에 다른 소득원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그것이 노후 불안을 노후 안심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니까요. 그러려면 당연히 건강관리가 뒤따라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지금 당장 노후를 준비하세요. 퇴직 후 40년을 살기 위한 돈이 결코 작지 않으니까요. 100세를 염두에 두고 치밀하게 퇴직을 준비한 게 아니라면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물론 생각보다 짧게 살지 더 오래 살지 모르지만 준비는 더 오래 산다는 가정에서 세우는 것이 실수를 줄이는 현실적 처방 아닐까요?